돼. 윈스턴.
자리 안, 윈스턴 넣어야 돼. 기동성 때문에.
윈스턴.
아이고.
Heal pack 끼고 싸워야 돼요.
저희 heal pack 해킹해놓은 거 위치 잘 확인해놓고 먹어야 돼요.
Heal pack 위치 알려드릴게요.
이거 파르시 조심하세요. 이거
해야 될 거.
이거 해킹하고 어디다 해킹했는지 위치 알려줘야 돼.
파르시 쓰면은 끝나요.
네.
Heal pack은 여기 해킹해놓고 여기 해킹 나가지고
아, 알아요, 알아요.
예.
아, 솜브라 유저인데.
여기 중심으로 싸워야 돼요.
예, 솜브라 잘해요.
솜브라 유저인데 이거 아예.
2층 가이스.
2층에서 막을 거야?
아, 솜브라 잘해요, 예.
우리 2층에서 막을 거야 그러면?
지금 2층 갈게요.
2층에서 막으면 절대 불리하죠.
2층 할 수 있을까? 난 뭐 해보는.
이거 탱커는 조금 막고 앞에서 이거 먹어도 돼.
2층 하면 일단 뒤로 돌아오는 거. 일단 나는 2층 가면 안 되는 게 2층 가면 힐을 못 넣어줘.
오케이, 나 혼자 2층에 있을게 그러면. 2층 안다고 정면 마는 게 낫지 않을까? 2층 내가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얼마.
계속 디바 윈턴이 맞아줘서 큰 heal pack 먹어야 돼.
야,
오케이 오케이.
시작하면은 큰힐팩 바로 해킹할 거거든요, 솜브라가.
네.
확인 계속 해놓고 그거 먹어가면서 해야 돼요. 이거 해킹 됐어요. 왼쪽 금방.
네.
예.
그래, 겐지.
아, 주면 안 되는데 좋아.
겐지 메르시.
겐르시 있어요, 겐르시.
네. 겐지 부좋아.
확인.
맥 부좋아.
됐어요. 자랴.
윈선 부좋아. 윈선 부좋아. 겐지 부좋아. 겐지 부좋아.
Heal pack 먹어야 돼, heal pack 먹어야 돼.
케어 안 된다. 케어 안 된다.
피 관리 안 돼.
트레에서.
윈스턴 자리야. 상대 윈스턴 자리야. 2층 윈스턴.
Heal pack 먹어요, heal pack.
겐지 부좋아.
겐지 들어온다. 겐지 부좋아.
겐지 부좋아.
딸피,
루시오 부좋아.
Nice, 윈스턴 반피.
루시오 부좋아.
윈스턴.
딸피.
겐지 부좋아.
EMP 돼, EMP 돼, EMP.
겐지 반피.
EMP 쓴다. 하나, 둘, 셋.
라인 부좋아. 윈선 부좋아.
MP.
윈선 반피. 윈선 포커싱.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윈선 포커싱. 윈선 포커싱.
윈스턴 부좋아.
아, 레드 트레. 레드 트레.
확인.
아,
거점 트레.
트레 보는 중.
윈스턴 다운.
트레 역행.
트레.
뒤에 트레.
아, 나 산다. 미쳤다.
귀염한데?
아, 이거 큰일 pack 해킹 안 될 텐데.
겐지 한 대.
트레 아직 돼 있어, 아직 돼 있어.
아
트레 계속 돌아요.
빨리 가서 해킹을.
네.
아, 잘못 던졌다.
와, 발길 벌써 찼어?
나이스.
EMP, EMP 70, EMP 70.
와, 저 자요. 살려주세요.
나 없어. 나 루시 없어요.
아, 이거 개오버였어 솜브라.
이거
이거 해킹이 너무 빨리 끝났어.
이거 솜브라 우리 호흡도 안 맞고.
빼야 돼, 빼야 돼. 바로 빼야 돼, 바로 빼야 돼.
솜브라 거기. Heal pack 해킹.
오른쪽.
이거 비벼?
초월 58.
비벼?
비벼, 이거.
솜브라 여기 해킹 무조건.
비빌 것 같은데 이거 조합 빼야 되지 않아?
이거 솜브라 우리 조 합이 안 맞는데 계속.
어, 뭐야?
야, 부조화 브리핑에도 안 봐주잖아 계속. 어디 막 해달라고 해도.
이거 우리 뒤로 도는 트레 같은 것도 봐줘야 돼.
윈선 부조화.
뒤에서 힐러 뒤에 와서 힐러 잘리면은 주력 좀 떨어져요.
겐지 부조화. 겐지 반피.
1팩만으로 안 돼.
겐지 반피.
아, 딜레인에다가
튕겨내기.
튕겨내기 빠졌어요. 겐지 뺐어요.
네.
맥크리 반피.
트레 도는 거 보면 말해줘.
맥크리 나왔어, 맥크리 나왔어.
자리야 보자. 윈턴 부좋아, 윈턴 부좋아.
윈스턴 들어간다, 윈스턴 들어간다.
겐지 공각.
방벽이야, 방벽 떠가지고 빠졌어.
아, 개 아픈데? 윈턴 부좋아, 윈턴 부좋아.
자, 오른쪽. 정면. 윈스턴 부조화.
맥크리 부좋아, 맥크리 반, 맥크리 한 대. 아이고.
윈스턴 반피, 윈스턴 반피.
윈턴 해킹, 윈턴 해킹. 윈턴 해킹이야.
윈스턴 잡아요. 윈스턴 다운.
아, 나이스. 쓴다, 쓴다.
상대
초월 있어?
하나.
오른쪽 방, 상대 오른쪽.
메르시 부좋아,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다운. 들어가, 들어가.
메르시 부좋아, 메르시 부좋아.
힐
나이스.
자리야, 자리야.
주지마, 나 힐 주지마.
다운.
힐 주지 마, 힐 주지 마.
오케이.
힐 주지 말고 heal pack 먹어, 다.
나 초월 있어.
탱커들은 heal pack 조금씩 먹어가면서 해요.
나 초월 있어가지고. 나 그러면 나
이번에 비트 있어요. 양아치님 다시 오셨거든요.
상대 3딜, 3딜.
어?
상대 3딜이에요.
양아치님 다시 오셨어요. 큰 일이 아니라서 다시 왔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3대 아니야, 3대 아니야. 트레 뺐어요, 트레
상대
3대 3딜은 좀 안 돼, 이거.
뺐어.
3, 아니네.
겐지 부좋아.
확인. 양아치님 큰 일 아니라서 다행이다.
턴 해킹, 턴 해킹, 턴 해킹.
윈턴 부좋아, 윈턴, 윈턴 반피야.
윈스턴 해킹. 윈스턴 다운. 상대 용검. 저 비트.
아, 미안.
아, 비트 섞였다.
아, 이거
개오바다 이거.
겹쳤다.
러너에
아, 이거 겹쳤으면 안 되는데.
아!
아,
맥크리, 맥크리. 겹쳐.
아, 나 이거 죽겠는데. 아이고.
섞였다.
아, 이거 겹치면 안 돼.
EMP 있어, EMP.
네.
MP 아직 없을 텐데.
MP 없어. 나 50이야.
이거 최대한 비벼볼게요. 들어가야 된다.
네.
빨리 비벼야겠다. 아, 윈스턴 길막한다, 길막한다. 왼쪽 길막. 오른쪽으로 들어가요.
아, 안 할게요, 그냥.
됐다.
안 하는 게 낫겠다, 이거.
메르시 반, 메르시 딸피.
확인.
겐지, 겐지 딸피.
거점 겐지, 겐지 딸피, 겐지 딸피.
메르시 진짜 안 돼, 메르시.
다 왔어요.
겐지 딸피, 겐지 딸. 아나 딸피, 아나 딸, 아나 딸.
윈스턴 다운.
윈스턴 컷!
메르시 한 대.
자리야 힐 밴, 자리야 부좋아, 자리야 힐 밴.
거점 2층 겐지, 거점 2층 겐지, 뒤에 겐지. 겐지. 겐지 반피.
아, 메르시. 나이스.
겐지 다운.
힐 먹을게. Heal pack.
와, 이거 내가 윈스턴 밀어서
아.
어, 좆됐다.
윈스턴 디바한테 죽었어. 이거 빨리 와야 돼. 너 진짜 그만 잘려, 제발.
쏘리.
아, 저.
이번에 저 비트 찰 것 같아요.
아, 나 젠야타 못 해먹겠어.
2층, 2층.
2층 맥크리. 네, 윈스턴 케어 안 돼요?
해.
맥크리 1층 내려갔어.
확인. 2층 맥크리. 자리야 들어와요. 아나 나왔어, 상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윈선 녹여, 윈선 녹여.
상대 윈스턴 딸 반피, 반피.
아, 겐지 케어 안 된다, 이거.
오, 나 heal ban.
힐 밴이 케어 안 돼.
1벤.
Heal ban.
윈스턴 케어 안 돼, 윈스턴 케어 안 돼.
컷. 컷, 윈스턴 컷.
아, 잘못 던졌다.
우리 윈스턴이 없어요.
윈스턴 교환.
우리 윈스턴 없어요.
아니야, 교환이야, 이득이야. 교환이면 우리가 더 이득.
자리야 들어간다.
깨우지마!
자리야 밀었어요.
아, 뭐야?
맥.
비트. 아, 뭐야, 녹았어.
비트 안 들었어?
아, 너무 공중에 떠 있었다.
아, 내가 튕겨내보려 했는데.
아, 이거 너무 공중에 떠 있어가지고.
아, 비트 쓰지.
아닌 것 같거든?
아!
이거 비비면서 비트 바로 쓸게요.
예.
비트 빼야 돼요. 어떻게, 어쩔 수가 없어.
비트, 비트.
아,
아, 못 들어왔어.
성당탄.
와, 바로 섬광 써버리네.
이거 2층으로 들어갔어야 돼.
솜브라 계속하는 것도 나쁘지 않았을 텐데.
아, 이거 솜브라 너무 계속하면은 리스폰이 계속 꼬일 수도 있어.
안 돼. 안 먹혀서 바로 내가 바꿨어야 됐어.
너 솜브라 너무 우리 손발 안 맞았어.
그럼 소준이 한번 해보실래?
이번에 우리 확실히 밀어야겠다.
나나 해야겠다.
소준이 한번 딜 해보실래?
나?
네네네.
아, 나 그러면 나 솔저밖에 못하는데 솔저라도 할게 그러면.
이봐, 너 안 와야지 왜 그래?
어, 나?
어.
응? 채팅 보인다고요?
아니 니가 메르시 할래?
무조건 이거 상대 뭐야 메르시 아이 솜브라 있으면 무조건 EMP 아이 왜
아, 손발에 있으면 트레를 하면은 내가 썰리는데?
상대 솜브라 있으면 무조건 비트로 카운트 쳐야 돼.
비트 맞으면 안 돼.
솜브라 있으면 비트로 카운터 쓰면 안 되지.
비트 카운트.
로드 안 돼, 로드 안 돼.
비트가 카운터 당하잖아 애초에.
아, 그니까
로드 하면은,
안 들어가면 돼.
루슈가 EMP 터지면은 그때 비트를 써야 돼요.
젠야타를 써야지 그러면은.
원래 막 카운터, 아, 제레타
젠야타로 초월.
젠야타는 안 돼.
제레타 더 안 돼요.
쟤 다 안 돼?
젠야타는 더 안 돼.
야타는 EMP 맞으면 피 50 돼요.
맞으면은 진짜
맞으면은 피가 20밖에 안 남아.
50, 50.
질풍탄 맞으면 뒤져요.
맞아요.
그러니까
피 50 남아 그거.
어,
EMP 쓸 때쯤 젠야타 초월 써야 되는 거 아니야? 내가
상대가 EMP를
아니, EMP에 반응 못해요 그거.
아, 우린 프로게이머 아니니까.
그거 진짜 EMP 맞자마자 체력 50 남고 바로 녹아요.
오케이.
차라리 루시오로 어디 숨어있다가 비트 쓰는 게 훨씬 나아.
네, 그렇게 할 거야. 아, 나 숨어 있는데 내 면은 그냥 루시오
아, 나는 일단은 죽을 각오하면서 해야겠다. 근데 나 이거 가속 아직도 모르겠어.
가서 옆에 보고 shift 누르면 돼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되는 것 같은데.
그냥 EMP 안 맞았다 하면은 루시오한테 원 EMP 맞았다 해.
오케이.
<clears throat>
나 일단 초반에 소주님 버프 좀
EMP 맞았다 하면 다
네.
넣어줄게. 버프 넣어줘야 돼.
자리야 잡아.
켜줄게, 이속 켜줄게.
상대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한조.
너 이속 그만 켜, 이제. 아, 힐 밴, 나 힐 밴?
자리야 두명 빠졌어요.
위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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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덤.
메르시 힐 밴?
있어, 있어.
나이스.
윈터 컷, 윈터 컷, 윈터 컷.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봐봐, 자리야 봐봐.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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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 잡아야지 자리야.
자리야 짤.
자리야 컷.
아, 다 찬다. 나 케어 줘.
아나 한대, 아나 한대.
나 케어 좀 해달라니까. 아, 나 케어 좀.
아,
아, 나 보고 있어, 보고
바로
아,
있어.
살려드릴게요.
상대.
디바 힐하고 있었어가지고 케어를 못 받았어. 못 드렸어요.
아, 저희도.
한조 컷.
한조 있다, 상대 한조 있다. 우리 디바 힐 밴?
아, 뒤에 윈스턴. 윈스턴 한대. 나이스.
뭐야 이거 어떻게 못 막을까?
일단 케어 드릴게요.
아,
메르시 안 해.
상대 솜브라가 없.
아, 뭐 이거 씨.
윈스턴.
나밖에 없어.
근데 용검 들어왔다.
아, 겨우 번데.
아, 살 수 있었는데.
아, 이거
아, 이거 윈스턴 하면 안 돼, 이거.
이거
이거 나 자리 할래, 그냥.
아니 이거
이렇게 되면 안 돼.
아,
이거 발키리 이번에 들어온다.
나 솔저 궁 있어.
이거 애초에 아
상대는 솜브라 할 생각이 없어. 왜 솜브라 걱정하고?
야, 말했잖아, 아나 꺼내야 된다고.
솜브라 걱정을 굳이 우리만 공격할 때랑 수비할 때랑 둘 다 쓸데없이
자리해도 나쁘지 않아. 그니까.
아, 이번에 발키리 on.
솜브라 걱정을 하고 있어. 상대 무슨 그랜드마스터 이런 사람들도 아닌데.
윈스턴 1배.
부탁해요. 저 죽어요. 아유, 안 죽었다.
궁 있는데.
윈스턴 조심.
잘랐어.
윈스턴 컷,
미스터 컷!
들어가 준비해. 들어가 준비해.
나이스.
저거 이거 이 윈스턴 케어 안 돼요.
야, 빼봐, 빼봐. 윈스턴 재워놨어. 깨우지 마, 깨우지 마.
아, 예, 하지마?
아, 집안.
발키리!
아, 하지마.
발키리 메르시.
아, 이걸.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윈스턴 한 대.
저걸 못 자르네.
하나, 하나, 안 해.
아
아, 이거 아무도 못해.
아, 씨발, 터지면 안 돼.
아.
와, 거리 봐. 힐 꽂는 거 거리 봐. 개 미쳤다.
송 하나, 송 하나, 딸피.
아, 이거.
윈스턴이 나 쫓아오네?
잠깐만, 나 맞는다.
에, 방벽 깨지면 안 돼.
와, 나, 피 3 남았어.
키 올릴까요?
상대 아나 봐야 돼.
궁 올릴까요?
메시
아
아이, 이거 다 잘렸어?
죽었어요. 예, 다 잘렸어요.
예.
아,
우리 상대 아나를 안 봐. 우리 아나부터 봐야 돼.
그러니까 상대 안 하나.
예.
포커싱부터 맞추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우리 일단 메르시부터 봐요. 메르시.
최우선을 메르시로 합시다. 일단 힐러 쪽.
메르시 무조건 봐야 돼.
메르시랑 아나랑 같이 있어가지고 트레 혼자서는 못 잘라.
상대 힐러를 최우선으로 생각합시다 일단.
나도 보고 있어. 나도 보고 있는데 나 개피만 늘었는데 계속. 야, 솜브라도 내가 잘랐고.
그래. 네, 펄스 빠졌어.
펄스.
아, 나 이게 우리 솔저가 윈스턴한테 겁나 물려요 이거.
아, 내가 운터 내가 계속 자르는데?
이렇게 빼야 돼요.
아, 윈스턴 좀 전에 끝까지 잘.
1벤, 1벤.
3명 1벤. 명이네.
겐지 재웠어, 겐지 재웠어. 트럭 위에, 트럭 위에.
아, 솜브라 안 돼야 저거.
아, 안 되네.
아, 뭐
아.
아, 방벽 부착.
진짜.
디바 로봇.
야 들어가.
뒤에 윈스턴, 뒤에 윈스턴.
오케이, 메르탈.
빨리 윈스턴.
아.
아, 젠장.
겐지 다운, 상대 겐지 다운.
30초, 30초.
상대 윈스턴 다운, 상대 윈스턴 떨어졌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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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야, 발키리 있다, 발키리 있어.
누가 터뜨렸어.
아, 족같다 이거.
아, 미친.
상대.
안 죽었다, 안 죽었다.
트레 딸피. 예, 힐 받았다.
아나, 아나, 아나.
자, 아나 보러 갈게요. 그냥 바로 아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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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한 대, 하나 한 대. 아, 족됐다 이거.
아, 힐 먹었어, 힐 먹었어.
키 안 되지.
잠깐만, 잠깐만, 해줄게.
와, 이 새끼 진짜.
디바컷, 디바컷, 이거 더 들어갈게요. 그죠?
해줬어.
뒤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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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트레.
재웠어, 재웠어, 재웠어. 송 하나 재웠어.
아, 나 죽었다.
우리 메르시.
아,
아, 진짜 미치겠네.
송 하나 재워놨.
힐러 없어, 힐러 없어.
아, 제발 저것 좀.
제발 제발 제발.
우리 힐러 없어, 힐러 없어.
아, 저걸.
잘랐어, 잘랐어.
나이스.
빨리 뛰어야 돼. 우리 빨리 뛰어야 돼.
원래 있어님이 다 하셨다.
아, 개빡.
와, 원래님, 와.
아니야, 나 잘했어. 나 키.
아, 저 막타밖에, 저 막타만
형, 다들
아,
쳤어,
존경합니다.
소주님도 잘하셨어요, 엄청.
다들 존경합니다.
폭주신데, 지금?
아,
존경합니다, 소주님.
아니야. 나 못했어.
<laughs>
메르시 개피.
와, 근데 나 그거 밀릴 줄 알았는데, 못 밀 줄 알았는데, 밀어버렸어. 솔직히 나 못 밀 거라고 생각했어. 내가 최대한 뒤쪽 뒷라인
상대 하나 수면초 빠졌어, 수면초 빠졌어.
아, 나 반피 아니야.
맥크리 잡고 가자.
에, 디바 물어본다.
해야 돼요.
디바 물어봐, 디바 물어봐.
아, 진짜, 했는데,
어우, 실패.
자리야 1배.
밑에 반피야.
턴 빠지.
아, 저거 케어 된다. 메르시, 메르시.
상대 용검.
어우, 튕겨내기.
밑에.
아, 죽었다.
자리야 궁 있다. 자리야에 디바 궁 갈까요?
네.
상대 맥크리.
네, 그렇게.
상대 갯맥이에요.
네.
빼야돼, 빼야돼.
아, 이거 또라이, 진짜.
이번에 발키리 나와요.
상대 펄스, 아니, 우리 펄스 있다, 펄스. 펄스 자탄 가져올 걸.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살려줘. 아.
아,
<laughs> 역행, 진짜.
와, 진짜 윈스턴.
펄스 자탄 에바이다. 펄스
저거, 아, 메르시 완전한데.
윈스턴 반피.
자폭해, 펄스 자폭.
펄스 자탄.
펄스 자폭이래. 자탄 자폭.
와, 엄청 빨간데, 우리 자리야?
자탄 자폭 해봐.
가고 있어요, 잠깐만.
자리야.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우리 자리야 게이지요.
트레 안 왔어.
이 정도.
가는 중, 가는 중. 거의 다 갔어, 거의 다 갔어.
왔어, 왔어, 왔어. 자탄 자폭이야, 자탄 자폭.
넣을까요?
해봐요, 한번.
자폭만, 자폭 있어요.
한 자폭 막힐 것 같, 호빵 때문에 막힐
자탄에 자폭.
이속 켜줄게, 이속 켜줄게.
것 같지 않아?
아,
자폭 넣어요?
아, 호빵 빨리 빼야 돼, 그건.
잠깐만, 왼쪽에, 아, 왼쪽에 맥크리.
아, 아, 뭐야.
아이고. 다시 한번 가보자. 네.
메르시 컷!
상대 메르시 다운, 상대 메르시 다운.
아.
가자, 이속 켜줄게.
아나
들어가, 들어가자.
아직 자탄 쓰지 마봐.
물었어, 아나.
아.
아, 뭐야, 맥크리한테 죽었어. 상대 메카 뻘고. 상대 디바 뻘고.
개먹네.
와, 맥크리 잘 쏜다.
와, 저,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1초 커트 나네.
잡아봐, 진짜. 아.
다 잘렸다, 이거.
제발 우리가 먼저
펄스 자탄 먼저 가.
케어가 이렇게 다
펄스
제발 우리가 먼저
죽으시면 어떡해.
자탄에, 펄스 자탄.
아, 살리지 마, 살리지 마. 아, 나이스. 이거 안 살린
펄스 자탄에, 펄스 자탄. 기다릴게.
네.
이렇게 다 잘리시면 어떡해요.
우리가 먼저 궁 쓰면 돼.
이니시 먼저 걸어야 돼. 이거 계속 우리가 먼저 당하고 있잖아.
디바공 썼어?
우리 이번에 마지막일 것 같은데, 뒤에.
그럼 트레랑 아니야, 아직 한 세 번 남았어.
1분 남아서.
아, 빨리 쓰면은, 빨리 하면은 할 수 있어.
아, 두 번, 두 번 남았어.
괜히 너무 혼자 들어가지 마요.
바로 바로 자탄 꽂아봐. 5초만 있다 꽂아봐.
탱커가 먼저 들어가, 탱커가 먼저, 탱커가.
저 궁각인데, 이거?
윈스턴 잡아.
3초, 3초, 이속, 이속, 3.
윈스턴 호빵 빠졌어.
인.
아, 갈 수 있다, 갈 수 있다.
어.
2층에 겐지 조심.
하나, 둘, 셋. 가자.
궁각 봐봐.
겐지 용검 조심.
어?
궁각, 궁각.
그냥 가. 튕겨내기 빠졌어.
우리 쌤 heal ban, heal ban.
아, 좆됐다 이거.
아, 안되겠다. 와, 야, 나 쏠린다. 와.
자탄을 제발 써.
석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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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석양.
석양 개피.
먹었어.
석양 개피, 석양 개피.
그래, 나 살린 거 좋을 것 같은데. 나 궁 있어.
컷.
자리야 궁 있어.
살려봐, 살려봐. 할 수도 있어.
아, 이거 미안해.
2층, 2층 좀 봐줘, 2층.
아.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아, 진짜.
어, 아파.
나 이거 끝났다.
메르시만.
아니, 끌었어 이거. 나도 살려줘.
아나, 아나, 프릴.
자, 내가 이
아, 윈스턴 진짜.
와, 많이 나와.
와, 아나, 프릴.
나.
아, 쏘리. 죽는다.
하나 좀 봐줘야 돼. 캐리 정신 차려요. 와, 미쳤다. 상대 윈스턴?
두 명.
상대 윈스턴 다운.
아, 한 명, 아.
아, 우리 다 죽었다.
까비.
아,
아.
이거 아나 있는 게 나았을 것 같은데.
아쉽네.
메르시보다. 아쉽네.
와, 힘들다, 진짜. 파츠는 항상 우리 팀 쪽이 더 나오는 것 같아.
우리가 왜 지는지 알아?
나?
상대는 궁이 없어도 먼저 걸잖아. 그리고 궁이 있어도 한 명이 잘려서 못
아, 이거, 솜브라 EMP.
아쉽네.
아, 힐은 뒤에 잘 되는데 그만큼 많이 잘려, 내가.
이거 내가 탱커 해보면 안 돼.